템 한 방에 많이 얻을 수. 어머 씨 깜짝아.
제
아니, 아니, 저기요. 나 아직, 저 아직이요, 아직이요.
다른 곳에서 물 위에도 꽃이 핀다는 게 신기하지 않나요?
뭐야, 뭐야. 가자!
놀랄 거라 생각했나요?
가자!
꿈꿀 시간이에요.
안 맞았죠? 다 빗나갔죠? 네, 나 계속 맞죠?
좋을 거예요.
아, 친구야!
시간이
친구야! 나 버려?
널
아!
아직 포기하지 마. 전장을 이탈하거나 팀원에게 빠르게 가도록 도와주는 분사 스킬이 있어. 의지로 잡아.
우리 왜 죽었죠? 아, 쟤 강하다, 근데.
실험체가 열 좀 식히고 가야겠어.
예?
쟤네 우리 지금 못하는 거 알고 지금 막 들어오죠?
제가
이 나쁜, 나쁜.
뭐가 보이는지
자, 도망가, 도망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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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빼, 빼, 빼. 오케이. 뭐야. 쌈싸먹기죠. 이거 쌈싸먹기죠. 이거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아, 친구야.
전장 예정지가 결정됐어. 모든 적을 처치하고 살아남으면 보상이 있을 거야.
아, 무서워요.
주인이 맞나요?
한 명만 살면 돼. 근데 지금은 솔직히 한 명만 살면 됩니다. 왜냐하면 다시 부활하기 때문이죠. 근데 다 죽으면 부활할 수 없죠.
실험체가 복제되었습니다.
곤란하죠. 이거 곤란하죠. 이러면 곤란하죠. 이거 곤란하죠. 이거 진짜 곤란한데? 이거 어떡하지? 나 뭐지?
환상 속에
한 명만 살면 되죠. <laughs> 여러분, 한 명만 살면 됩니다. 자, 부시에 좀 숨어서.
조심해야겠어요.
자, 피 회복하고. 자, 좋았어. 나 왜 날라갔는지 나 몰랐지만 좋았어요. 아무튼 좋았다. 반야 친구 가만히 있나요? 뭐 하는 건가요, 반야 친구?
저는 세상에 없을
곤란합니다. 아, 나갔어요? 언제 나갔어? 아니, 아니, 친구야. 아니, 게임을 시작했으면은 뭐라도 썰어야지. 아, 진짜 어이없네. 아, 어째서 우리 팀에만 늘 이런 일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어째서.
잠을
이 사람 잘하는 사람인 것 같아. 이 사람 따라다니면 왠지 둘이서도 해낼 것 같아요. 아닌가?
이렇게 빨리 승자가 정해질지 몰랐어. 항상 기대 이상인걸?
선생님 다 드시고 선생님 열심히 크셔서 1등을 안겨주세요. 에반가?
잠시 후 알파가 나타날 거야.
아, 잔인한 사람. <laughs> 한 명이 없는 당신들 뭘 할 수 있지? 잔인한 사람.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그래도 희망을 잃지 않고 있다고요.
성당이군요.
아, 현실을 직시하라고? 아, 안 돼. 그럴 수 없어. 아직은 꿈속에 살게 해주세요. 어머! 말하자마자 잠시만요. 이거 곤란합니다. 이러면 곤란합니다. 곤란합니다. 아, 망했는데. 아, 현실을 직시해야 했다. <laughs> 아, 나 진짜.
분사 스킬을 사용해봐. 기다려봐. 다시 실험에 투입시켜줄게. 어디로 갈지 생각해봐.
아, 이 사람 뭐야? 이 사람 살아있어, 심지어. 이 사람, 근데 이 사람이 있어서 살았습니다. 이 사람이 지금 따로 여기에 있어서. <laughs> 이게 살아있네? 가나요?
어쩔 수 없겠어요.
이거 된다, 이거 된다, 이거 된다, 이거 된다, 이거 된다.
생존자가
어떡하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야기가 구조되네요. 두근거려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와, 나 잘했다. 와, 나 잘했죠?
휘입 있을 거야.
그러진 않겠죠?
우리 팀 죽는다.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할 거예요. 제가 떨어지는 거 당신을 살려주세요.
안 돼, 안 돼요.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 나 좀 잘했다. 이번에 나 저 잘했는데? 나 잘했는데? 또 잘했는데요?
생존자가
환상을 본 적 있나요?
우리 팀 개 잘해.
나중에
우리 팀 개 잘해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화나게 하지 마요. 여기는 나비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어머, 뭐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어머, 씨.
생존자가
아, 나, 씨, 뭐야.
분사 스킬을 사용하면
아, 나.
자, 혹시나 나를 살려줄 수도 있으니까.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아씨. 아이씨. 2등이야. 미쳤다. 오늘 막판 좋았습니다. 미쳤다. 2등 했습니다.